빠빠라 빠라라 빠빠라 빠라라.
안녕하세요. 후라이뉴스입니다. 요즘 학생들의 비속어 사용이 늘어나는 가운데 불편을 겪는 시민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학생들에 대한 주장이 나쁜 쪽으로 달라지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이기혁 기자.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이규혁 기자입니다. 먼저 김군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평소에 학생들의 비속어 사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비속어를 많이 사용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기분이 묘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으로 성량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자, 평소에 비속어 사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친구들이 비속어를 많이 사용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분이 안 좋습니다.
네, 박수정 기자입니다. 다음으로 학부모 박모 씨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학생들 비속어 사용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상당히 안 좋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길게 해야 돼?
네.
어, 음, 아직 발달하는 학생기에 있어서 정확한 용어 사용이 사회성 발달에도 도움이 되는데 비속어는 단순히 가시적 그리고 부적절한 표현 방법으로 인해서 정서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것 같아. 됐지?
네, 박모 씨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것으로 후라이 뉴스 마치겠습니다.